아빠한테 혼나가지고 한 삼 개월 동안.
스테이크. 스테이크. 조인 스테이크. 이게 이백육십 그램짜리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문방구 갔네, 문방구. 오, 자기 날씨 어때요?
와, 시원해.
좋아? 시원해?
평소랑 달라.
어, 그 안깜페입니다. 아, 수모처럼 돼 있어갖고.
저는 먹는 커피요.
아, 연유 커피.
예.
아,
이거를 빠질 테니까 여기를 이렇게를 밑으로 밑에서.
어,
예. 그리고 이거를 그리고.
오.
우리나라 믹스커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니네는 게임만 해? 어?
네.
일단은 게임만 해? 어?
여기서 뭐예요?
이윤.
게임 말고 할 게 없잖아.
<laughs> 센트럴 마켓. 이쁜 것들이 참 많네요. 베트남을 오면 이발소를 와줘야죠. 아까 다른 이발소를 갔었는데 우리 일곱 명이 안 된다고 해서 저기 검색했더니 여기 한국분이 운영하시는 곳인데 여기 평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일로 왔습니다. 청정왕 활주로 폐쇄로 인해 비행기가 결항되었답니다.
네. 씨씨 커피. 이게 코코넛 커피? 큰일 났네, 진짜. 비행기가 아예 결항이, <laughs> 폭설 때문에 아예 결항이 돼버렸어요. 그래갖고 지금 뭐 우리뿐만 아니라 한국으로 들어가는 비행기가 다 지금 취소가 된 것 같은데, 지금 아 여기 <laughs> 내일까지 있어야 될지, 내일 이 분위기가 월요일까지는 못 들어갈 것 같은데, 고객센터에서 아무리 전화를 해도 고객센터에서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아, 아이들이 현지 음식을 못 먹어서 오늘 저녁도
인식? 이해도? 그게 왜 이해도야? 아, 이해도 말고 그 끼리 통하는 거잖아.
카카오 택시로 그래 불렀고요. 음.
쉽게 말라고.
음. 마지막 날이니까 애들 좀 유적지 좀 보여주고, 다들 아침을 안 먹는다 해서 저 혼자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제가 아침 먹으러 온 곳은 이곳입니다. 이곳이 세계천. 음, 깨끗. 이거 식감이 조금 일부가 좋았는데 진짜 맛있네요. 음, 너무 잘 먹겠네.
공장 같은데?
뭐, 뭐?
공장 아니야?
아, 공장 아니야, 철이야. 우리, 우리는 종교가 뭐지?
어?
우리 종교.
불, 무교.
우리 불교지 뭐, 왜 우리가 불교야.
아니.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불교, 불교교.
우리 무교야. 우리 불교 안 믿어.
그럼 무교야 그냥?
좋지.
어. 아, 냄새가 그 불교 특유의 그 냄새.
그래. 그러니까 아빠도 그런 냄새가 좋아.
어. 진짜 크다. 이거 몇 미터지?
누나 어디 가?
아, 사람이 평일인데도 사람이 여기는 진짜 많네요. 에, 입장권을 그냥 들어갔다가 혼났네요. 티켓팅 하라고. 지금 표 사러 갔고, 여기서 사람 많이 찍는 사진 저 위에 찍더라. 아, 여기 손철고에 왔는데, 어, 이거 내려갈 거야, 좀 이따가. 이건 맞나? 어. 아,
맛있는데? 뭐야? 앵두 같은 건데?
훈아, 너는 맨날 코코넛만 먹어?
뭐 그런 거 비슷한 거 같아. 무지하게 달아.
없을 것 같은데?
고민했어요, 그랬어요.
와, 길 있네. 여기 발 있어. 아이고, 야.
아, 나도 해. 이게 저기를 딱 틀어놔야지. 와.
자가!
이게 화산이었나봐, 봐봐.
그러니까.
야, 화산이었나 봐. 삼각지대, 삼각지대.
야, 파도가. 이게, <laughs> 아우, 피곤하다, 진짜. 이제, 공항 가기 전에, 이제 마지막으로 마사지를 받고, 이제 갑니다.
마지막에 안 뜰 수도 있어.
이제 오늘 마사지 딱 두 시간 받고요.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 응.
집이라고. 여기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먹을 미탐이 일본 초밥집입니다. 어마어마해.
야, 이거 봐봐, 맞나?
어때요?
아, 맛있어.
마, 마지막에, 마지막 만찬이 어때했어? 좋아서?
어, 맛있어.
에, 맛있어?
최후의 만찬.
<laughs> 뭐라고?
최후의 만찬.
최후의 만찬. 이제는 정말 떠납니다.
챙겨야 돼요.
네. 정말 공항에 왔습니다. 특히나 우리 아이들 성기가 너무 잘해줘서 어, 우리 앞으로 베트남 놀러 오신 분들 우리 성기 많이 많이 이용해주세요. 네.